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생활자전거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주말이고 해가지고 또 오늘 나올까 말까 하다가 또 나왔습니다. 날씨가 오늘 꾸물꾸물해 여러분들. 장마가 원래 6월달 말이잖아요. 근데 조금 뭐 늦어졌나봐. 오늘 오후서부터 이제 비가 온대네. 아침 일찍부터 지금 나와가지고 칼로리 소모 좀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. 아우, 이런 날이 진짜 자전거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주 갈등 때리는 날이지. 꼭 나가면은 비가 나를 따라다녀. 그래서 날씨가 아주 그냥 우중충하잖아 여러분들. 저 밑에 지방서부터 지금 비구름이 몰려와서 그러는지 바람도 아주 엄청 세 지금. 어젯밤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좀 에너지를 좀 태워줘야 되니까 여러분들. 오늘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좀 후다닥 빨리 타고 비구름 만나기 전에 빨리 복귀해야지, 그죠? 오늘 그렇게 뭐 자전거를 타기 딱 좋은 날은 아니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달리는 건 힘들어도 시원은 합니다. 덥지 않아 가지고 그건 좋아. 어딘가는 지금 비가 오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. 분명히 비를 안 맞고 잘 피해서 들어간다 그러면 오늘 라이딩은 성공. 오늘은 그래도 기상청이 날씨를 맞췄네. 오후부터 온다 그러더니 아직까지는 내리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. 비 올 때 자전거 타는 게 특히 로드로 타시는 분들은 제일 위험하거든. 아, 그리고 막 비 올 때 자전거 타면 축축 해가지고 더 힘들어. 뭐 어떤 정보성 있는 얘기를 자전거에 관련돼서 뭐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. 그냥 매일 똑같은 길 달려도 그때그때 또 느낌이라든가 생각 뭐 이런 것들 남겨놓기 위해서 생활자전거 일기 형식으로 이렇게 리뷰하는 거니까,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여러분들이 또 처음 오는 그런 길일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미리 제가 이렇게 찍어 놓은 거 보시고 road view 역할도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그냥 리뷰하는 거예요. 그때그때 매일 뭐 같은 길 가는 것 같아도 이 자전거 계속 타면 그때그때 또 느낌이 새롭거든. 아침에 타느냐 저녁에 타느냐, 또 점심에 타느냐 더울 때 타느냐, 뭐 그때그때 자덕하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아실 거야. 늘 새로워. 타다 보면. 날씨가 흐리라고 하더니 잠깐 흐리다가 갑자기 해가 떴네. 지금 해가 떴어. 해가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? 물론 뭐 밤에 온다고 얘기는 했지만 늦은 오후. 감이 좋아야 돼. 역시 사람은 여러분 필! 에? 자전거도 날씨를 타나? 은근히 잘 나가네 자전거가. 뒤에서 바람이 밀어줘서 그러나? 자전거 타는 사람한테는 자전거 타는 날과 못 타는 날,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. 후회하게 되지. 오늘 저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비 맞을 각오로 그냥 나와버렸는데 다행히 이렇게 해도 살짝살짝 보이네요 여러분들. 당분간 뭐 장마 기간이라고 하니까 자전거 덕후들은 애매한 날에 이제 연속이지, 그죠? 엄청 또 더워질 거고 이제 휴가 기간 들어가면. 아무튼 여러분들도 잘 좋은 날씨 잘 잡아가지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. 오늘 생활자전거 이야기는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BDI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